What's up, YouTube boys and girls, 젊은이, 어린이, 할머니, 할아버지, 안녕하십니까? 미국에 살고 있는 제히입니다. 네, 오늘도 희망적인 소식이 있어가지고 네, 린우드 인터뷰 네, 1시간 반짜리를 최대한 줄여가지고 여러분께 짧게 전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네, 우선 요점만 다뤄봤고요. 네, 린우드 인터뷰입니다. 제가 2년 반 전쯤 눈수술 때문에 10일간 누워 있었습니다. 그때 하나님은 정말 존재하는가 생각했고 그때부터 100% 제 인생을 하나님께 순종하기로 했습니다. 우린 다 완벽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완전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넘어져도 용서해달라 하며 열심히 하려고 하는 사람입니다. 저는 트럼프를 2020년도 3월 11일에 처음 때 만났고 그때부터 같이 함께 했습니다. 네, 전신갑주를 입은 마이클 플린, 마이클 린델, 시드니 파웰 다 하나님의 뜻으로 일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저희를 사용하지 않으시더라도 일을 하실 겁니다. 하나님은 여러분도 모르게 여러분을 사용하실 겁니다. 하나님을 눈으로 믿으시지 말고 믿음으로 믿으세요. 믿지 않는 자들은 하나님께 마음을 열고 귀 기울여 보세요. 하나님은 살아계십니다. 우리는 참을성이 없습니다. 저도 그랬고요. 하나님의 때를 기다리세요. 지금 우리는 당장 결과를 보고 싶어합니다. 하나님은 지금도 일을 하고 계십니다. 트럼프도 믿지 말고 사람에게 의지하지 말고 오직 주님만 의지하세요. 예수님이 부활하셨듯이 하나님께서는 보여주실 것입니다. 현재 사람들은 걱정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가족, 아이들, 일터, 직장, 사업, 미래, 마스크 이렇게 백신 세계에 계속 살아야 하는지 불안해합니다. 전 여러분께 희망을 주고 싶어요. 여러분이 지금 보고 계시는 것은 바로 기소하는 것을 보고 계십니다. 우린 결국 숨어있는 축복을 보게 될 것입니다. 예, 그리고 진행자가 이렇게 같이 덧붙였습니다. 만약 트럼프가 11월 3일 날 승리했다면 우리는 트럼프만 믿었을 것입니다. 하지만 지금 미국 상황을 보면 하나님은 결국 영광을 받으실 것이며 지금 상황은 뒤집어질 겁니다. 그리고 다시 네, 린우드가 계속 얘기합니다. 이렇게 요즘처럼 악한 세상을 본 적이 있으신가요? 우리가 알아야 할 것은 우리가 보지 못하고 못 듣는 것이라고 안 이루어지는 게 아닙니다. 이 세상엔 사탕 숭배자와 소아 성애자들, 어린이 인신매매 들끓고 있기 때문에 이겨내기 쉽지 않을 것입니다. 공산주의 중국도 이기는 거 쉽지 않을 것입니다. 미국은 CIA도 문제입니다. 우리는 공산주의를 무너뜨려야 하고 CIA가 그 중간 역할을 하고 있긴 합니다. 그리고 문제가 생기면 FBI가 CIA 뒤를 돌봐주죠.
먼저 그들을 청소해야 합니다. 2월, 3월. 전 예언하는 게 아니라 느끼는 것을 말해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세계를 바꾸실 거고 복잡하지 않고 단순한 세상을 만드실 것입니다. 여러분이 가족과 더 시간을 보낼 수 있게, 지역 사회에 참여할 수 있게, 하나님 말씀에 집중할 수 있게, 그리고 이 세상의 자연을 좀 더 즐길 수 있게. 여러분, 예수님을 롤모델로 삼으세요. 그리고 절 비판하시려면 비판하셔도 상관없습니다. 네, 그리고 여자 진행자가 이렇게 또 덧붙였습니다. 우리를 지금 소독시키는 중 우리가 겸손하며 하나님께 집중할 수 있게 만드시는 것 같다는 얘기를 하네요. 네, 하나님은 한 분이시고 계획은 한 가지입니다. 세상에 우연이란 없습니다. 네, 린우드가 또 얘기했습니다. 제가 TV를 자주 보지 않는데 슈퍼볼을 봤습니다. 우리는 중간에 비상방송 나올 줄 알았죠. 저도 뭔가 일어날 줄 알고 안 보던 스포츠도 봤습니다. 근데 우리는 무엇을 봤죠? 하프타임의 사탄 숭배를 봤죠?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그것을 보게 하고 싶어 하셨던 것 같습니다. 앞으로 올 일은 평탄하지 않을 것입니다. 하지만 걱정 마세요. 미래는 준비되어 있으니 여러분은 오늘 일에 최선을 다하세요. 그리고 본인에게 너무 집중하지 말고 하나님께 영광을 위해 사세요. God bless you 라고 하면서 마무리했습니다. 네, 이렇게 린우드의 희망적인 얘기였고요. 저는 그냥 이거를 최대한 줄여서 읽은 거일 뿐입니다. 아, 그리고 제 인트로에 대해서 자꾸 말씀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제가 다음부터는 인트로를 한번 바꿔볼까 생각 중입니다. 어떻게요? 안녕하십니까. 제히히 데일리 디펜스의 제히입니다. 자, 지난주 플로리다 슈퍼볼에서는 B1, B2, B-52 폭격기들이 항공을 날랐죠. 자, 이거 뭔가 이상하지 않습니까? 이러면 군이 장악하다고 봐야 되는 거 아닙니까? 안녕하세요. 제히히입니다. 미국 성인 잡지 허슬러 발행인이자 성인물 업계의 논쟁적 인물로 평가받는 래리 플린트가 78세로 사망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제히히TV의 제히히입니다. 3월 초부터 미국은 경기부양책 1,400불을 받을 걸로 많은 사람들이 기대하고 있습니다. 물론 힘든 사람들을 위해서 1,400불을 받으면 좋겠지만 그게 1,300, 1,200, 1,000, 900, 800, 700, 600, 500, 400이 되면서 공산주의로 갈지 아직 그게 걱정입니다. 지금까지 제히히TV의 제히히였습니다. 감사합니다.